여러분, 혹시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모든 것을 희생한 적이 있나요? 그 희생이 진심이었는지 아니면 이용당한 건 아닌지 의심해 본 적 있으신가요? 오늘 전해드릴 이야기는 여러분의 가슴을 울릴지도 모릅니다. 지은이라는 여성이 자신의 삶을 송두리째 바꾼 순간, 그리고 그 뒤에 이어진 놀라운 여정을 함께 따라가 보시죠. 여러분은 지금 어디서 이야기를 읽고 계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시고 제 채널 구독도 잊지 마세요. 매일 진솔한 이야기를 전하고 있으니 놓치지 말아주세요. 지은은 서울 강남의 번잡한 거리 한복판, 고층 빌딩 사이를 뚫고 회사로 향했다. 그녀는 한 아이티 기업에서 소프트웨어 개발팀의 매니저로 일하며 매일 아침 일곱 시부터 밤 열 시가 넘도록 치열한 하루를 보냈다. 코드 검수, 클라이언트와의 끝없는 협상, 팀원들의 성과 관리. 그녀의 책상 위엔 항상 처리해야 할 문서와 이메일이 쌓여 있었다. 그녀의 머릿속은 프로젝트 마감일, 예산, 그리고 집안의 온갖 걱정으로 가득 차 있었다. 지하철역으로 돌아오는 길, 그녀는 멍하니 월급날이 며칠 남았는지 계산했다. 대출이자, 전기세, 소연이 학원비, 현우의 병원비. 그녀는 가슴이 답답해지며 한숨을 몰아쉬었다. 여러분이라면 이런 순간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지은의 어깨 위엔 가족의 무게가 얹어 있었지만 그녀는 단 한 번도 그 짐을 내려놓을 생각을 하지 않았다. 한때 지은의 삶은 꿈으로 빛났다. 대학에서 컴퓨터공학을 전공하며 그녀는 기술로 세상을 바꾸겠다는 포부를 품었다. 졸업 후 첫 직장에서 그녀는 동료들과 밤을 새워 새로운 앱을 개발하며 웃음을 나눴다. 그 시절 그녀의 눈은 별처럼 반짝였다. 하지만 그 꿈은 남편 현우의 건강 문제로 점점 멀어졌다. 현우는 한때 열정적인 프로그래머였다. 스타트업에서 밤낮 없이 코드를 짜며 미래를 꿈꾸던 그는 동료들과 맥주를 마시며 농담을 던지고 딸 소연이를 업고 공원에서 깔깔대며 웃던 남자였다. 하지만 과도한 업무량과 스트레스는 그의 몸을 망가뜨렸다. 만성적인 두통, 불면증, 그리고 결국 심각한 불안장애와 심장 문제. 의사는 그에게 일을 줄이고 휴식을 취하라고 경고했지만 그는 끝까지 버텼다. 결국 그는 회사를 그만두었고 모든 생계는 지은에게 맡겨졌다. 집에 도착해 현관문을 열자 고요한 공기가 그녀를 맞았다. 현우는 늘 그렇듯 거실 소파에 누워 스마트폰을 만지작거리고 있었다. 화면에서 흘러나오는 유튜브 영상의 웃음소리가 집안을 채웠다. 다녀왔어. 지은이 외투를 벗으며 말했다. 응, 그는 화면에서 눈을 떼지 않고 건성으로 답했다. 언제나 같은 저녁. 지은은 주방으로 가 전기주전자에 물을 올리며 깊은 생각에 잠겼다. 현우는 예전엔 달랐다. 그는 소연이를 어깨에 태우고 동물원에 가서 호랑이를 흉내내며 웃게 하던 남자였다.
하지만 이제 그는 그림자 같았다. 그의 눈엔 더 이상 빛이 없었다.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이 변해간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어요? 지은은 그를 위해 모든 것을 바쳤다. 하지만 그 희생이 과연 가치 있었을까? 현우의 어머니 경숙은 강한 성격의 소유자였다. 지역 사회복지단체에서 오랜 시간 활동하며 영향력을 쌓아온 그녀는 아들이 아픈 이래로 모든 책임을 지은에게 떠넘겼다. 현우는 마음의 안정이 필요해. 내가 더 잘 챙겨야지. 경숙은 전화로 혹은 집에 찾아올 때마다 그렇게 말했다. 그녀의 목소리는 날카로운 칼처럼 지은의 가슴을 찔렀다. 지은은 속으로 부글부글 끓었지만 반박하지 않았다. 그녀는 새벽같이 출근하고 밤늦게 귀가하며 집안일을 도맡았다. 현우는 재활운동도 물리치료도 하지 않았다. 의사가 권한 하루 십 분 산책이 그의 전부였다. 그리고 다시 소파로 돌아와 스마트폰을 들여다보는 일상. 지은은 생존하듯 살아가고 있었다. 그녀의 하루는 회사와 집을 오가는 기계적인 반복이었다. 주말에도 소연이의 학원 스케줄을 챙기고 현우의 약을 확인하며 경숙의 잔소리를 들었다. 현우가 좀 더 따뜻한 위로를 받아야지. 내가 아내잖아. 경숙의 말은 지은의 마음을 무겁게 눌렀다. 일 호. 지은은 매일같이 회사에서 치열하게 싸우고 집에서는 끝없는 책임을 짊어지고 있었다. 그런데 현우는 불평만 늘어놓았다. 이 약 먹어도 소용없어. 의사들은 아무 도움도 안 돼. 그의 목소리는 늘 퉁명스러웠다. 몇 년 전 지은의 상사였던 김 부장님이 그녀를 불렀다. 지은 씨, 매년 우수 직원에게 주는 휴양지 연수 프로그램이 있어요. 당신은 항상 성과가 뛰어나니까 이번엔 꼭 가세요. 그는 도쿄의 한 리조트 호텔 팸플릿을 건넸다. 벚꽃이 만발한 공원, 온천, 그리고 고요한 정원이 담긴 사진은 지은의 가슴을 설레게 했다. 도쿄. 그녀가 학창시절 꿈꿔왔던 도시였다. 하지만 그녀는 고개를 저었다. 현우 때문에 집을 비울 수 없어요. 대신 그녀는 다른 제안을 했다. 이 연수를 현우에게 줄 수 있을까요? 김 부장은 잠시 당황했지만 고개를 끄덕였다. 지은 씨, 정말 대단해요. 하지만 가끔은 자신을 위해 살아도 괜찮아요. 그의 말이 귓가에 맴돌았지만 지은은 미소로 답하며 팸플릿을 돌려주었다. 그 후로 지은은 매년 자신의 휴양권을 현우에게 양보했다. 현우는 도쿄로, 제주도로, 때로는 부산의 리조트로 떠났다. 지은은 회사에 남아 일을 계속했다. 그녀는 그 시간이 현우의 건강을 회복시킬 거라 믿었다. 그가 다시 일어설 거라 믿었다. 하지만 현우는 돌아올 때마다 불평했다. 쓸데없는 짓이야. 아무 소용없어. 그리고 다시 소파로 돌아갔다. 지은은 포기하지 않았다.
그녀는 언젠가 현우가 다시 그 옛날의 열정을 되찾을 거라 믿었다. 여러분이라면 이런 상황에서 얼마나 더 버틸 수 있었을까요? 지은은 희망을 잃지 않았다. 하지만 그 희망은 곧 산산조각 날 운명이었다. 그러던 어느 날, 김 부장이 지은을 불렀다. 그의 얼굴엔 드물게 미소가 걸려 있었다. 지은 씨, 대단한 기회가 생겼어요. 도쿄의 글로벌 아이티 기업에서 육 개월간 협력 프로젝트를 진행해요. 숙소와 높은 급여가 제공되고 소연이도 데려갈 수 있어요. 국제학교에 등록하면 됩니다. 지은의 가슴이 뛰었다. 도쿄, 새로운 기술, 새로운 사람들, 그리고 경력을 한 단계 올릴 기회. 그녀는 잠시 눈을 감고 도쿄의 번잡한 시부야 거리, 벚꽃이 흩날리는 공원, 그리고 고요한 신사를 상상했다. 하지만 곧 머릿속에 현우가 떠올랐다. 그 사람은 나 없으면 아무것도 못해, 약도 챙기지 못하고 소연이 밥도 제대로 못 챙겨. 그녀는 단호히 거절했다. 죄송해요. 못 가요. 그 순간 가슴 한쪽이 무너지는 느낌이었다. 김 부장은 실망한 얼굴로 고개를 끄덕였다. 알겠어. 하지만 지은 씨, 가끔은 자신을 위해 선택해도 괜찮아요. 그의 말이 귓가에 맴돌았지만 지은은 고개를 저었다. 그녀에겐 가족이 있었고 책임이 있었고 현우가 있었다. 그는 그녀 없이는 안 될 사람이었다. 적어도 그녀는 그렇게 믿었다. 그러나 운명은 그녀에게 또 다른 길을 열었다. 여러분, 인생에서 모든 걸 바꾸는 순간은 어떤 모습일까요? 지은에게 그 순간은 전혀 예상치 못한 곳에서 찾아왔다. 어느 날 점심시간, 지은은 잠시 집에 들렀다. 현우가 급하게 말했다. 택배 왔어. 소연이 태블릿 주문했거든. 내가 다녀올게. 그는 외투를 챙겨 엘리베이터로 향했다. 지은은 주방으로 갔다. 싱크대엔 소연이 아침에 남긴 그릇과 현우의 점심 접시가 쌓여 있었다. 그녀는 스펀지를 들고 설거지를 시작했다. 그런데 수도꼭지에서 물이 세게 튀며 현우의 새 스마트폰 화면에 물방울이 떨어졌다. 화면이 켜지며 경숙의 이름이 뜬 음성 메시지가 재생되었다. 현우야, 내가 민지랑 그렇게 서두르는 거, 나 좀 불안해. 그 여자, 강아지를 집에 들인다고? 그건 좀 이상하지 않아? 너 지금 지은이 돈으로 살고 있잖아. 그걸 잊지 마. 지은은 순간 얼어붙었다. 민지, 그게 누구지? 그녀의 가슴이 미친 듯이 뛰기 시작했다. 손은 설거지를 멈췄다. 떨리는 손으로 현우의 폰을 들었다. 비밀번호도 걸려있지 않았다.
그녀는 메신저 앱을 열어 메시지를 뒤졌다. 현우의 음성이 흘러나왔다. 엄마, 민지는 정말 대단한 여자야. 나 완전히 반했어. 같이 살고 싶어. 지은이가 도쿄 프로젝트 거절했다고 하더라. 내가 설득할게. 이건 그녀 커리어의 큰 기회라고 하면 결국 갈 거야. 이어진 경숙의 답장. 현우야, 조심해. 들키면 끝장이야. 지은이가 알면 너 빈털터리로 쫓겨날 거야. 장애 등급도 내년엔 안 나올지 몰라. 내가 또 도와줄 수 있을지 장담 못해. 지은은 다리가 후들거렸다. 현우의 차분한 목소리가 이어졌다. 알게 되면 어쩔 건데. 이혼 소송에서 집반은 받아낼 거야. 양육비도 청구하고. 나 장애인이라 더 열심히 벌어야지. 소연이도 키워야 하고 민지랑 생활비도 필요하니까. 그의 목소리는 마치 회사 전략을 설명하듯 단호했다. 지은은 숨을 쉴 수 없었다. 그녀가 믿었던 모든 것, 현우의 고통, 그의 감사, 가족이라는 신념 모두 거짓이었다. 현우는 아픈 게 아니라 이를 선택하지 않은 것이었다. 그는 그녀의 희생 위에서 편안한 삶을 누리고 있었다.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이 배신했다는 걸 알게 된다면 어떤 기분일까요? 지은은 그 순간 자신의 삶이 무너지는 소리를 들었다. 그녀는 전화기를 들고 김 부장의 번호를 눌렀다. 저 도쿄 갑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단호했다. 김 부장은 미소 짓는 목소리로 답했다. 잘 결정했어요. 그 순간 지은은 자신 안에서 무언가가 바뀌는 걸 느꼈다. 그녀는 더 이상 과거에 얽매이지 않기로 했다. 그녀는 자신을 위해 그리고 소연이를 위해 새로운 길을 선택했다. 도쿄는 지은에게 새 삶을 선사했다. 그녀는 글로벌 아이티 기업의 프로젝트 팀에 합류해 새로운 소프트웨어 개발에 몰두했다. 매일 아침 그녀는 시부야의 번잡한 거리를 지나 사무실로 향했다. 팀원들과의 브레인스토밍, 최신 기술을 배우는 과정, 그리고 클라이언트의 피드백을 반영하는 작업은 그녀의 열정을 다시 불태웠다. 그녀의 능력은 빠르게 인정받았다. 프로젝트 하나하나가 그녀의 미래로 향하는 디딤돌이 되었다. 도쿄의 벚꽃이 흩날리는 공원에서 그녀는 숨을 깊이 들이쉬었다. 고요한 신사에서 기도를 드리며 그녀는 자신에게 속삭였다. 이제 나를 위해 살아도 괜찮아. 소연이는 도쿄의 국제학교에 적응하며 새로운 친구들을 사귀었다. 처음엔 낯설어했지만 곧 일본어로 친구들과 깔깔대며 웃었다. 지은은 소연이의 미소를 보며 가슴이 따뜻해졌다. 그녀의 어깨를 짓누르던 무게가 점차 사라졌다. 도쿄의 번잡한 거리, 고요한 신사, 그리고 작은 카페의 유자차 향은 그녀에게 평온을 선사했다. 그녀는 더 이상 누군가를 위해 자신을 희생하지 않아도 됐다. 그녀 곁에는 김 부장이 있었다.
그는 도쿄 프로젝트의 총괄 책임자로 함께 일하고 있었다. 그는 여전히 신중하고 조용했지만 그의 눈에는 따뜻함이 담겨 있었다. 그는 지은에게 서두르지 않고 조용히 다가왔다. 어느 날 벚꽃이 흩날리는 공원에서 그는 지은에게 말했다. 지은 씨, 이 도시, 이 삶, 당신과 함께 걷고 싶어요. 그는 작은 반지를 내밀었다. 지은은 눈물을 흘렸다. 하지만 서래와 슬픔이 아닌 해방과 희망의 눈물이었다. 여러분, 새로운 시작을 앞두고 눈물을 흘린 적 있으신가요? 지은은 그 순간 자신의 삶이 다시 빛나기 시작했음을 알았다. 한국에서는 이혼 소송이 시작되었다. 현우는 집의 절반과 소연이의 양육비를 요구했지만 변호사는 그의 장애 등급 서류가 조사받을 수 있다고 경고했다. 경숙은 상황의 심각성을 깨닫고 현우에게 도장을 찍으라고 다그쳤다. 도장 찍어. 우리 둘 다 감옥 가기 싫으면. 그녀의 목소리는 차가웠다. 결국 소송은 지은의 승리로 끝났다. 집은 매물로 나왔고 대출금을 지은 혼자 갚아온 기록 덕에 현우는 거의 아무것도 받지 못했다. 그의 몫 대부분은 은행 빚을 갚는 데 사용되었다. 현우는 경숙의 집 앞에 초라한 가방 하나를 들고 서 있었다. 엄마, 나갈 곳 없어. 그는 중얼거렸다. 그건 내 문제지. 경숙은 차갑게 답하며 티비를 켰다. 현우는 건설 현장에서 일하기 시작했다. 예전엔 절대 하지 않겠다던 일이었다. 허리 통증은 심해졌지만 일을 멈출 수 없었다. 밤이면 그는 경숙의 좁은 집 한 칸으로 돌아왔다. 그 방에는 따뜻한 식사도 대화도 없었다. 그는 더 이상 그녀의 자랑이 아니었다. 여러분, 한때 모든 것을 가졌던 사람이 모든 것을 잃는다면 어떤 기분일까요? 현우는 이제 자신의 선택이 가져온 결과를 마주하고 있었다. 한편 지은은 도쿄에서 새 삶을 꾸렸다. 과거의 상처는 희미해졌고 그녀는 더 이상 누군가를 위해 자신을 희생하지 않았다. 김 부장과 함께 벚꽃길을 걷거나 작은 카페에서 유자차를 마시며 그녀는 미소 지었다. 그는 그녀를 재촉하지 않았다. 그저 묵묵히 따뜻하게 그녀 곁에 있었다. 그녀는 더 이상 기적을 믿지 않았다. 하지만 그의 눈을 바라보는 순간 그녀는 확신했다. 자신이 마침내 올바른 선택을 했다는 것을. 지은은 도쿄의 석양 아래서 새로운 꿈을 꾸기 시작했다. 그녀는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로서의 경력을 쌓아가며 소연이와 함께 새로운 추억을 쌓았다. 그녀는 더 이상 과거의 그림자에 얽매이지 않았다. 그녀의 삶은 이제 그녀만의 것이었다. 도쿄의 밤거리는 그녀에게 새로운 가능성을 속삭였다. 벚꽃이 흩날리는 공원에서 그녀는 소연이의 손을 잡고 웃었다. 그녀는 다시 살아 숨쉬고 있었다.
이야기는 여러분에게 어떤 감정을 불러일으켰나요? 지은의 여정은 단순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녀는 희생과 배신, 그리고 다시 일어서는 용기를 통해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전합니다. 첫째, 자신의 가치를 잊지 마세요. 지은은 오랫동안 가족을 위해 자신을 희생했지만 결국 자신의 삶을 되찾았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사랑하는 사람이라 해도 자신의 꿈과 행복을 포기할 이유는 없습니다. 둘째, 진실은 언제나 드러납니다. 현우의 거짓은 결국 빛을 보았고 지은은 그 진실을 통해 자유를 얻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새로운 시작은 언제나 가능합니다. 지은은 도쿄에서 새 삶을 찾았고 여러분도 언제든 새로운 문을 열 수 있습니다. 이야기는 제게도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저는 지은의 용기에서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을 믿고 나아가는 힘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았습니다. 여러분은 이야기에서 어떤 가치를 발견했나요? 여러분의 삶에서 어떤 새로운 시작을 꿈꾸고 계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는 저에게, 그리고 이곳에 모인 모든 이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 지은처럼 여러분도 자신의 빛을 찾아가길 바랍니다. 내일 또 다른 이야기로 만나요.